인류의 평화, 뺏길 것인가 지킬 것인가. 우리는 그 해답을 뼈 해장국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최고집 뼈다귀 의정부 민락동 맛집에 왔습니다. 뚜구루두루뚜. 내가 이거 올렸나? 이거 내가 올렸나? 들어가 보겠습니다. Let's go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나레이션으로 대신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집은 예, 굉장히 가격이 저렴합니다. 뼈 해장국 육천 원, 소주 삼천 원, 맥주 삼천 원. 자, 김치, 갓 버무린 김치 나오고요. 그리고 달달한 깍두기 살짝 달콤합니다. 그리고 고추, 당근 이렇게 나오고요. 뭐 쌈장도 나옵니다. 간장, 음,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고요. 자, 이게 뼈 해장국입니다. 어, 육천 원, 한 그릇에 육천 원 하고 있는데요. 어, 들깨가 아주 듬뿍 들어가 있고 큰 뼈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항상 두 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 큰 뼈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저는 와, 이 집을 정말 자주 갑니다. 음, 한, 한 달에 한 두 번 이상 가는 것 같아요. 갈 때마다 와, 양, 맛, 모든 걸 사로잡았다. 음, 고기는 국내산 고기가 아닙니다. 맞나? 아닙니다. 네. 국내산 고기는 아니지만 어, 먹을만 합니다. 뭐 제 입맛에는 맞습니다. 잘 끓였고요. 가성비도 좋고요. 자, 이 큰 이 뼈 해장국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해장국 개념으로 이렇게 숙취를 해소하기 위해서 다음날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지만 보통 예, 아, 이 뼈를 보면서 음, 술로 해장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소주가 살살 땡깁니다.
자, 이 고기의 양도 많고요. 음, 육천 원이라는 가격이 어, 너무나 흡족할 만한 뼈 해장국의 가장 좋아하는 메뉴입니다. 공깃밥도 하나 같이 제공되고 있고요. 아, 저는 이제 먼저 이렇게 뼈를, 뼈 고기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그 밥을 말아서 먹습니다. 저는 이게 밥을 말 때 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삭삭삭 하면 금방 말려요. 이, 아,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뼈 해장국을 드실 때는 이 밥 알 사이에 뼈 조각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묵턱대고 <clears throat> 음, 빠르게 먹으면 이 이빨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조심 하면서 음, 뼈 조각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아주 잘 먹었습니다.